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꿈꾸던 그 신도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지축역 인근 화려한 외관의 초대형 건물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마치 대기업 본사 같죠? 하지만 밤이 되면 유령도시처럼 변합니다. 수백 개의 창문 중 불 켜진 곳이 손에 꼽힙니다. 연면적 십삼만 제곱미터. 잠실 야구장보다 넓은 이 초대형 건물이 통째로 비어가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이것이 지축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남양주 다산신도시 팔 호선 연장으로 잠실까지 이십 분이면 갑니다. 주말 아울렛은 인산 이내인데 길 하나만 건너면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집니다. 연면적 십만 평 규모의 초대형 지식산업센터. 공실률 오십 퍼센트. 광장을 달릴 예정이었던 트램 두 대는 먼지만 쌓인 채 단 한 번도 운행하지 못했습니다. 일 층 상가는 일 년 렌트프리 현수막을 걸어도 들어올 사람이 없습니다. 고양 향동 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양가 사억 삼천육백만 원이었던 사무실이 지금 삼억 사천만 원, 일억 원 손해를 보고도 팔리지 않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삼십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당시 대출이자 월 백오십만 원에도 못 미치는 금액입니다. 매달 백만 원 이상을 자기 주머니에서 메우다가 결국 무너진 삼십 대 청년. 총 육억 원 손실을 안고 네 개 호실을 경매로 넘겼습니다. 서울에서 삼십 분 거리, 역세권 입지, 지티엑스-에이 호재. 모든 조건을 갖췄다던 그 신도시들이 왜 지금 공실지옥, 가격 폭락, 경매 속출이라는 삼중고에 시달리는 걸까요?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징후는 이미 오 년 전부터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부동산 호황기, 분양사들은 장밋빛 전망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준공 후 모든 것이 거짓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똑같은 일이 여러분의 동네에서 반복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현재 전국 지식산업센터 공실률 사십 퍼센트. 경기도는 전국 지식산업센터의 사십팔 퍼센트가 집중되어 있지만 실제 기업 수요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환율은 천사백오십 원을 넘어섰고 금리는 여전히 높습니다. 신규 매수자는 사라졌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생존 매뉴얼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당신의 평생 자산이 걸린 문제입니다. 서울 옆 신도시 몰락의 오 가지 치명적 징후. 지금부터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공실은 단순히 빈 사무실이 아닙니다. 공실은 매달 현금을 갉아먹는 블랙홀입니다. 임대 수익은 영 원인데 대출이자는 백 퍼센트 빠져나갑니다. 관리비는 계속 나갑니다. 재산세는 고지서가 날아옵니다. 이 수익 영, 비용 백의 불균형이 투자자의 현금 흐름을 완벽하게 파괴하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호황기였습니다. 정부가 구백십삼 대책으로 아파트 대출을 막자 시중의 돈이 지식산업센터로 몰려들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주택이 아니니까 규제에서 자유로웠습니다. 분양가의 팔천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왔고 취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 재산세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면이었습니다. 이천만 원만 있으면 이억 원짜리 사무실의 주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고양시는 베드타운 탈출을 외치며 지축, 향동, 덕은 지구의 대규모 지식산업센터를 쏟아냈습니다. 남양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산 신도시에 초대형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섰습니다. 시흥 신도시, 동탄 신도시, 광교 신도시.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만 전국에서 수십 개의 대형 지식산업센터가 분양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지옥이 펼쳐졌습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에 따르면 올해 유월 기준 전국 지식산업센터 공실률 사십 퍼센트입니다. 열 곳 중 네 곳이 비어 있습니다. 경기도는 더 심각합니다. 전국 천오백사십오 개 지식산업센터 중 칠백십사 개, 무려 사십팔 퍼센트가 경기도에 몰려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은 없습니다. 지축지구 에이치사 지식산업센터를 직접 가봤습니다. 연면적 십삼만 제곱미터, 텅 빈 사무실, 꺼진 복도불빛, 아무도 없는 엘리베이터. 공실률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관계자는 말했지만 실제로는 훨씬 높아 보였습니다. 주거는 살고 업무는 죽었다. 현장의 냉혹한 평가였습니다. 남양주 다산은 더 처참합니다. 공실률 오십 퍼센트, 절반이 비었습니다. 트램 두 대가 광장을 달릴 계획이었지만 유동인구가 없어서 단 한 번도 운행하지 못했습니다. 일 층 상가는 끝없이 이어지는데 대부분 임대문의 현수막만 걸려 있습니다. 올해 삼십칠 세, 팔십칠 년생 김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 다산신도시 지식산업센터 네 개 호실을 한꺼번에 분양받았습니다. 분양사의 말은 감미로웠습니다. 완공되면 바로 임차인 구해드립니다. 월세로 이자 내고도 남습니다. 팔 호선 연장되면 대박입니다. 대출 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약 팔억 원을 빌렸습니다. 자기 돈은 일억 원도 안 들었습니다. 서류상 수익률은 연 칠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김 씨는 십 년 후 건물주가 되는 자신을 상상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완공 후 공실 폭탄이 터졌습니다. 임차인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기업이 오지 않았으니까요. 팔억 원 대출 이자는 월 오백만 원. 김 씨는 삼 년 동안 버텼습니다. 매달 오백만 원씩 총 일억 팔천만 원을 현금으로 태웠습니다. 처음엔 버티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금리도 내려갈 거고 경기도 나아질 거라고. 근데 이 년이 지나도 똑같았어요. 저축했던 돈이 바닥났어요. 카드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카드값 칠백육십만 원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연체가 이어졌고 신용등급이 떨어졌고 추가 대출이 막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네 개 호실 모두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경매로 싸게 팔리면서 발생한 원금 손실만 약 사억 원, 총 손실 육억 원에 가깝습니다. 꽃다운 나이에 모든 걸 잃었어요. 돈도, 신용도, 미래도. 지금은 부모님 집에서 살고 있어요.
서른여섯 살에.
이게 바로 공실지옥의 실체입니다. 여러분, 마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마이너스프리미엄. 분양가보다 싸게 파는 겁니다. 사억 원에 산 걸 삼억 원에 파는 겁니다. 일억 원 손해를 감수하고도 팔아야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안 팔면 더 큰 손해니까요. 매달 빠져나가는 이자가 무서우니까요. 손절이라도 해야 살아남으니까요. 이천이십일 년 지축지구 에이치사 지식산업센터 분양 당시 오 층 전용 사십사 제곱미터 분양가는 사억 삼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 역세권 입지, 지티엑스에이 호재, 서울 삼십 분 거리, 청약 경쟁률이 높았습니다. 지금 아니면 평생 기회 없다는 말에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분양사는 수익률 칠십구 퍼센트를 약속했습니다. 매출 팔십 퍼센트를 받아도 월세를 충분히 이자를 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숫자는 완벽해 보였습니다. 월 대출이자 백사십오만 원, 예상 월세 수익 이백오십만 원, 매달 백오만 원 순수익, 연수익 천이백육십만 원, 투자금 팔천만 원 대비 수익률 십오 점 칠오 퍼센트, 꿈 같은 숫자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현실은 악몽입니다. 같은 호실 매매가가 삼억 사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분양가 대비 약 일억 원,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가격에도 팔리지 않습니다. 월세는 더 처참합니다. 일 층 전용 오십칠 제곱미터가 보증금 육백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 고층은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당초 예상했던 이백오십만 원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계산해볼까요? 분양 당시 팔십 퍼센트 대출받았다면 삼억 오천만 원, 현재 금리 오 퍼센트로 계산하면 월 이자만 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월세 삼십만 원 받아봤자 매달 백십이만 원을 자기 주머니에서 메워야 합니다. 일 년이면 천삼백팔십만 원, 오 년이면 육천구백만 원. 게다가 매매가는 이미 일억 원 손해, 총 손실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부동산 중개인의 증언이 뼈를 때립니다. 요즘 머리가 워낙 낮으니까 예전에 구 퍼센트 수익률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삼 점 오 퍼센트도 안 나와요. 주변에서 워낙 저렴하게 많이 매니까 영향 안 받을 수가 없죠. 지축, 지구에 투자한 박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에이치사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았습니다. 분양가 사억 삼천육백만 원, 대출 삼억 오천만 원, 자기 돈 팔천육백만 원을 넣었습니다. 제 인생 최대의 투자였어요. 십 년 모은 돈 전부였죠.
분양사가 그랬어요.
준공되면 바로 기업들 입주한다고. 월세 이백만 원은 나온다고.
그 말 믿었죠.
이천이십사 년 준공. 하지만 임차인이 없었습니다. 박 씨는 육 개월 동안 월 백사십오만 원씩 이자를 물었습니다. 팔백칠십만 원. 그래도 버텼습니다. 곧 나아지겠지 라는 희망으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급매로 내놓습니다. 사억 원, 삼억 팔천만 원, 삼억 오천만 원.
계속 가격을 낮췄습니다.
하지만 문의조차 오지 않았습니다.
중개사가 그러더라고요.
삼억 이천만 원까지 내려야 나간다고. 저는 기절할 뻔했어요. 일억 이천만 원 손해잖아요. 제가 십 년 모은 돈이 다 날아가는 거예요. 결국 이천이십오 년 초 삼억 삼천만 원에 팔았습니다. 매매 손실 일억 육백만 원, 일 년간 낸 이자 밀천칠백사십만 원, 총 손실 일억 이천삼백사십만 원. 박 씨의 십 년 저축이 십팔 개월 만에 증발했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본질은 레버리지입니다. 남의 돈을 빌려서 투자하는 겁니다. 저금리 시대엔 이게 축복이었습니다. 하지만 고금리 시대엔 저주가 됩니다. 금리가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오르면 이자가 이 점 오 배 늘어납니다. 수익은 줄고 비용은 늘면 어떻게 됩니까? 파산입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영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도 영 점 오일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초저금리 시대였죠.
은행에서 지식산업센터 담보대출을 이십삼 퍼센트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억 원을 빌려도 월 이자는 칠천일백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분양사들은 이 숫자를 기반으로 수익률을 계산했습니다. 대출이자 월 팔십만 원, 예상 월세 이백만 원, 순수익 월 백이십만 원. 완벽한 계산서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숫자를 믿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삼 점 영삼 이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 육 배 이상 올랐습니다. 은행 담보대출 금리는 사 점 오오 오 퍼센트입니다. 변동금리로 받았다면 금리 인상을 고스란히 맞았습니다. 사억 원을 오 퍼센트 금리로 대출받으면 월 이자는 백육십칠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출이자 팔십만 원의 두 배가 넘습니다. 매달 팔십칠만 원이 더 나갑니다. 연간 천사십사만 원이 추가로 빠져나갑니다. 문제는 월세 수익은 오히려 떨어졌다는 겁니다.
예상 이백만 원이었던 월세가
실제로는 삼천육십만 원입니다. 수익은 십삼 토막이 나고 비용은 두 배로 늘었습니다. 이게 바로 금리 인상의 살인적인 효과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쉽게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택시장 과열 우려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금리 인하보다는 동결 가능성이 높다. 장기적으로 회복은 어렵다. 조금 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한다. 향동지구에 투자한 이모 씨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았습니다. 분양가 삼억 팔천만 원, 변동금리로 삼억 원 대출을 받았습니다. 당시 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월 이자 육십삼만 원, 예상 월세 백팔십만 원, 순수익 백십칠만 원. 완벽한 투자였습니다. 변동금리가 위험하다는 건 알았어요. 근데 분양사가 그러더라고요. 금리는 당분간 안 오른다고, 오히려 더 떨어질 수도 있다고. 저는 믿었죠. 이천이십이 년 금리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운부사터, 치모프 운부사타, 저부사타, 저고품부사타 계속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씨의 대출금리는 오 점 이 퍼센트가 됐습니다. 월 이자는 백삼십만 원으로 두 배가 됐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월세였습니다. 준공 후 임차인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육 개월 공실. 그 후 겨우 구한 임차인의 월세는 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수입 오십만 원, 지출 백삼십만 원, 매달 팔십만 원 적자, 연간 구백육십만 원 손실. 이 년 동안 버텼어요. 총 천구백이십만 원을 제 돈으로 메웠어요. 더 이상은 못 버티겠더라고요. 대출을 상환하려면 집을 팔아야 하는데 집값도 떨어져서 진퇴양난이에요. 이 씨는 지금도 매달 팔십만 원씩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지식산업센터는 무엇을 위한 건물입니까? 기업을 위한 겁니다. 스타트업, 벤처기업, 제조기업이 입주해서 일하는 공간입니다. 기업이 있어야 직원이 있고, 직원이 있어야 주변 상권이 살아납니다. 기업이 없으면 그 건물은 그냥 흉물입니다. 콘크리트 무덤입니다. 분양 당시 시행사와 지자체는 장밋빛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자족도시 조성, 일자리 이만 개 창출, 기업 유치 백 퍼센트 확정. 고양시는 베드타운 탈출을 외쳤습니다. 지축, 향동, 덕은 지구를 상업 업무시설 중심으로 개발한다고 했습니다. 남양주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팔 호선 연장, 잠실 이십 분, 강남 삼십 분, 제이의 판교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아이티 기업, 바이오 기업이 입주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숫자도 그럴듯했습니다. 예상 입주기업 오백 개, 예상 고용인원 만 오천 명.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업은 없습니다. 지축, 지구 관계자의 증언입니다. 주거는 살고 업무는 죽었다. 공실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는다. 업무는 죽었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기업이 없다는 뜻입니다. 왜 기업이 오지 않을까요?
간단합니다. 올 이유가 없으니까요. 서울과 가깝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기업에게 필요한 건 비즈니스 인프라입니다. 거래처, 협력사, 인재풀, 투자자 이런 게 있어야 기업이 옵니다. 판교를 보십시오. 네이버, 카카오가 있으니까 수백 개의 아이티 스타트업이 몰립니다. 생태계가 있으니까요. 지축에는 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냥 빈 건물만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공급 과잉입니다. 전국 지식산업센터 천오백사십오 개 중 칠백십사 개가 경기도에 있습니다. 칠십팔 퍼센트가 한 지역에 몰렸습니다. 고양시만 해도 지축, 향동, 덕은, 장항 수십 개의 지식산업센터가 동시에 준공됐습니다. 기업은 한정되어 있는데 공급은 폭발했습니다. 당연히 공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산 신도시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최모 씨는 이 년 전 지식산업센터 일 층에 카페를 열었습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삼백만 원. 건물 관계자가 장담했습니다. 이 건물에 기업 백 개가 입주합니다. 직원만 이천 명이에요. 점심시간에 줄 설 겁니다. 최 씨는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메뉴를 개발하고 직원을 고용하고 인테리어에 오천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총 일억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오픈 초기 손님이 없었습니다. 아직 입주가 안 끝나서 그래 라고 생각했습니다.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한산했습니다. 건물 관계자에게 물었습니다. 기업 백 개 입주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십오 개 정도 입주했고요. 나머지는 협의 중입니다. 직원 이천 명은요? 현재 이백 명 정도 계십니다. 최 씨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약속했던 십 퍼센트만 채워진 겁니다. 하루 매출은 이십만 원. 재료비와 인건비를 빼면 남는 게 없었습니다. 월 삼백만 원 임대료를 내면 적자였습니다. 일 년을 버텼습니다. 저축을 깨먹었습니다. 카드를 돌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총 손실 일억 오천만 원. 기업이 안 온다는 걸 진작 알았다면 절대 안 했을 거예요. 이 모든 비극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탐욕스러운 투자자? 물론 그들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 원인은 무책임한 정책입니다. 수요 검증 없이 인허가를 남발한 지자체, 선분양 제도를 방치한 중앙정부, 돈벌이에만 몰두한 시행사, 이들이 합작한 거대한 사기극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지자체들은 앞다퉈 지식산업센터 인허가를 내줬습니다. 고양시는 베드타운 탈출이라는 명분으로 수십 개 프로젝트를 승인했습니다. 남양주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족도시라는 그럴듯한 이름을 붙였죠. 하지만 실제 기업 수요 조사는 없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기업이 이전할 것인지, 임대료는 적정한지, 공실 리스크는 없는지 이런 기본적인 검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땅만 있으면 인허가를 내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자체 입장에서는 당장 좋았으니까요.
개발 사업이 들어오면 취득세가 들어옵니다. 건설 경기가 살아납니다.
장기적으로 경제가 부양됩니다. 장기적 리스크는 다음 시장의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폭탄이 터졌습니다. 전국 공실률 사십 퍼센트, 투자자들의 파산, 경매 속출, 책임을 회피합니다.
지자체는 시장의 자율에 맡긴 것.
투자 판단은 개인 책임. 우리는 인허가만 했을 뿐. 더 큰 문제는 선분양 제도입니다. 시행사는 건물을 짓기 전에 돈을 다 받아갑니다. 완공 후 공실이 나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손실은 수분양자가 떠안습니다.
만약 후분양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시행사가 공실 리스크를 스스로 떠안아야 했다면 훨씬 더 신중했을 겁니다. 한 부동산 전문가의 지적이 날카롭습니다. 원래 지식산업센터는 기업에게 분양하는 목적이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에게 편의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편법이 활용됐다.
과도한 투자 수요가 유입됐고
우리는 지금 그 후폭풍을 경험하고 있다. 지축 지구 피해자 모임 대표 정모 씨의 증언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에이치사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았습니다. 분양 당시 시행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양시가 적극 지원합니다. 기업 유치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지티엑스에이 개통되면 대박입니다. 정 씨는 믿었습니다. 시행사만 믿은 게 아니라 고양시를 믿었습니다. 지자체가 승인한 프로젝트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준공 후 모든 게 거짓이었습니다.
기업 유치 보장?
없었습니다. 고양시 지원? 없었습니다. 정 씨는 피해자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회원 팔십칠 명,
평균 손실액 팔천만 원, 총 피해액 칠십억 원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시행사에 항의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계약서 어디에 기업 유치를 보장한다고 쓰여 있냐고 하더라고요. 분양 설명회 때는 백 퍼센트 확정이라고 했으면서 이제 와서 책임 회피하는 겁니다. 정 씨는 고양시에도 항의했습니다. 고양시의 답변은 이랬습니다. 인허가는 법적 요건만 갖추면 내주는 겁니다. 사업의 성패는 시장이 결정하는 겁니다. 투자 판단은 개인 책임입니다. 정 씨는 분노했습니다. 수요 검증도 안 하고 인허가를 남발한 건 누구 책임입니까? 선분양 제도를 방치한 건 누구 책임입니까? 투자자만 손해보고 시행사는 돈 챙기고 지자체는 모른 척하는 이 구조가 정상입니까? 자, 지금까지 신도시 몰락의 오 가지 징후를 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실행해야 할 삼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실을 인정하는 건 무섭습니다. 하지만 더 큰 손실을 입는 게 더 무섭습니다. 매달 백만 원씩 피를 흘리면서 버티는 것과 지금 당장 오천만 원 손해를 보고 정리하는 것 중 무엇이 나을까요?
계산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당신이 사억 원에 산 부동산이 지금 삼억 원입니다.
일억 원 손해입니다. 팔기 싫습니다. 하지만 매달 대출이자 백오십만 원,
월세 수익 삼십만 원,
매달 백이십만 원 적자입니다.
게다가 오 년 후 매매가는 더 떨어져 있을 겁니다. 이억 오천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일억 원 손해보고 팔면 일억 원 손실로 끝납니다.
이 년 버티면 일억 이천팔백팔십만 원 손실입니다. 무엇이 현명한 선택입니까? 일 단계, 현재 시세를 정확히 파악하십시오. 이 단계, 매달 적자가 얼마인지 계산하십시오. 삼 단계, 버틸수록 손해라면 지금 당장 파십시오. 사 단계, 감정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오 단계, 손절은 패배가 아니라 생존입니다. 희망 고문은 당신을 죽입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나아질 거야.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숫자만 보십시오.
숫자가 답입니다. 유동성이 생명입니다. 현금이 있어야 위기를 버팁니다. 현금이 있어야 기회를 잡습니다.
부동산에 올인하면
꼼짝없이 당합니다.
팔 수도 없고 버틸 수도 없고
죽어가는 걸 보고만 있어야 합니다.
현금 비중을 높이면
하락장에서 손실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 단계. 지금 당장 자산 배분표를 만드십시오. 이 단계. 부동산 비중이 칠십 퍼센트를 넘으면 위험수입니다. 삼 단계. 일부를 팔아서 현금을 확보하십시오. 사 단계. 손해를 보더라도 현금 오십 퍼센트를 만드십시오. 오 단계. 현금을 예금, 달러, 미국 국채로 분산하십시오. 부동산은 자산이 아닐 수 있습니다.
팔 수 없으면
그건 부채입니다.
현금만이 진짜 자산입니다.
이번 사태에서 배워야 합니다. 입지가 좋다고 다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수요가 있어야 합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물건이어야 합니다. 수요 없는 공급은 재앙입니다. 분양사 말만 믿고 투자했습니다. 지티엑스의 호재라고 했습니다. 서울 삼십 분이라고 했습니다. 기업 유치 확정이라고 했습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공실 오십 퍼센트, 가격 폭락 이십 퍼센트, 손실 일억 원입니다.
애프터
수요를 직접 확인하고 투자합니다. 이 지역에 기업이 몇 개 있는지 확인합니다. 실제 입주 계약은 몇 건인지 확인합니다.
주변 비슷한 건물 공실률은 얼마인지 확인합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위험 지역을 회피했고 손실은 영 원입니다.
차이가 보이십니까?
검증하는 자만 살아남습니다.
다음 투자 전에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일 단계. 주변 오 킬로미터 내 같은 업종 매물이 몇 개인지 조사하십시오. 이 단계. 최근 일 년 거래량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십시오. 삼 단계. 공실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지 파악하십시오. 사 단계.
실제 기업 입주 계약서를 직접 확인하십시오. 오 단계. 시행사 말이 아닌 제삼자 검증을 받으십시오. 육 단계. 최악의 경우 공실 일 년을 버틸 수 있는지 계산하십시오. 하나라도 의심스러우면 투자하지 마십시오. 포모, 즉 놓칠까봐 두려움이 당신을 파괴합니다. 지금 아니면 평생 기회 없다는 말에 속지 마십시오. 일 단계. 주변 오 킬로미터 내 같은 업종 매물이 몇 개인가? 이 단계. 최근 일 년 거래량이 얼마나 되는가? 삼 단계. 공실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가? 사 단계. 실제 기업 입주 계약서를 확인했는가? 오 단계. 시행사 말이 아닌 제삼자 검증을 받았는가? 육 단계. 최악의 경우 공실 일 년을 버틸 수 있는가? 하나라도 의심스러우면 투자하지 마십시오. 포모가 당신을 파괴합니다. 지금 아니면 평생 기회 없다는 말에 속지 마십시오. 기회는 또 옵니다. 당신의 돈은 단 한 번뿐입니다. 신도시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다산이 공실 지옥입니다. 향동이 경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동산 침체가 아닙니다. 구조적 붕괴입니다. 징후는 이미 나타났습니다. 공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프리미엄 이십 퍼센트, 금리 오 퍼센트, 기업 유치 실패, 무책임한 정책. 이 다섯 가지 징후가 당신 동네에서 발견된다면 그곳은 이미 위험 수위를 넘은 겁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아직 시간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움직이면 됩니다. 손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현금을 확보하고 다음 투자는 수요부터 확인하십시오. 이 세 가지만 실행해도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천사 년 금융위기 때를 기억하십니까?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징후를 읽었고 미리 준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부동산을 정리하고 현금을 확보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대로 무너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도 특별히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설마라고 생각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동네는 다르겠지 라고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준비할 것인가? 아니면 설마 하며 살 것인가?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위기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축의 어두운 밤, 다산의 멈춘 트램, 향동의 경매 현수막, 이 모든 것이 당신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준비하는 자만 살아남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